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재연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서는요, 어, 현재 시장을 바라보는 꼭 필요한 안목, 예, 시야, 요걸 한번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브이아이피 분들께 이제 현대일렉트릭에 대해서 좀 많이 설명을 드렸던, 네, 부분이고, 어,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 차례 이야기해드리면서, 예, 결국에 오늘 추가 상승하면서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결국에는 얘는 오십이만 원 넘어가는, 예, 신파동이 나올 거라고 봐요. 네. 근데 여러분들께서 비단 여기에서 수익 나는 걸로 그치지 말고 꼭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일단 현대일렉트릭 한 모양 잘 봐주세요. 네, 지금 현대일렉트릭이 보여주는 이 모양 잘 기억해 주시면 어떤 모양이냐면 올라가고 나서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결과적으로 상단 교접이죠. 위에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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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듯 어떤 저항선 딱 잡아놓고 나서 위를 계속 찌르는 차트란 말이에요. 반면 어, 같은 테마군에 속하는 종목 중에 산일전기라고 있어요. 얘는 어, 앞에서 되게 잘 나갔죠. 우리 되게 쏠쏠하게 수익 냈던 종목이잖아요. 앞에 되게 잘 나갔어요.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지금 어때요? 일부 후퇴했죠. 음, 현대일렉트릭의 패턴은요, 이 산일전기랑 비교하게 된다면 현대일렉은 올라간 다음에 후퇴했다 다시 올라간 다음에 후퇴했다 다시 올라간 다음에 후퇴했다가 다시 올라가, 상단 가격 딱 정해놓고 여기서 이제 교접을 하는 패턴이 이렇게. 근데, 어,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로 완전히 후퇴해보는 패턴이죠. 시장을 바라볼 때 크게 이 두 가지 패턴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컨대 우리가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하더라도, 음, 이수페타시스, 이것도 저희 방 현재 수익 나고 있는 종목이죠. 이수페타시스 차다 좀 지어보니까 하니까 케이알엑스로 볼게요. 자, 얘도 현대일렉 같은 패턴이죠. 보시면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상단 딱, 상단 딱 정해놓고 전고점 정해놓고 상단 교접을 계속하고 있는 패턴이죠. 이런 패턴이 있는 반면, 어, 똑같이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로 분류가 되지만 파크 시스템스 보게 되면 얘는 아까 산일전기처럼 잘 나가다가 아, 일부 후퇴한 다음에 밑에서 지금 반전을 노리고 있는 패턴이죠. 어, 이런 패턴이 지금 두 가지로 이렇게 유형으로 나뉘는데, 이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뉜다고 해서, 어, 상단 교접 패턴이 무조건 좋고, 예, 이렇게 후퇴한 패턴이 무조건 나빠, 이렇게 정의할 수는 없어요. 어, 이 기업도 좋고 저 기업도 좋아요. 뭐 여러분들께서 이제 증권가 레포트를 보시건, 네, 아니면은, 어, 이 기업에 대한 어떤 개인적 분석을 하시건 어떻게 접근하시던 간에 차트적 관점 말고요, 이 기업의 어떤 본질적 가치를 분석하게 되면은, 어, A 기업이 더 좋아, B 기업이 더 좋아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는 없어요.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은데 다만 이제 어떤 순환매 관점에서, 네, 또는 어떤 뭐 공매도든, 네, 어, 차익 실현 물량이든 뭐든 간에 어떤 수급적 관점에서 하나는 아다리가 안 맞아갖고 뒤로 후퇴한 후에, 예, 지금 반전을 모색하고 있는 차트 패턴이고요. 하나는 이제 당장 수급이 좋고, 예, 수급의 어떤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어, 상단 교접하면서, 어, 추가 상승을 모색하고 있는 차트인 거죠. 둘 다 좋아요. 업종만 괜찮다면. 근데 만약에 이제 업종이 그닥 좋지 않은데, 어, 기업의 어떤 본질적 내용이 좋지 않은데, 어, 후퇴했다. 그건, 그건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 근데 이런 식으로 어, 사업 내용 괜찮잖아. 선방하고 있잖아. 잘 나가고 있잖아. 그런데 불구하고 네, 상단 교접인 경우도 있고, 그런데 불구하고, 어, 일부 후퇴한 패턴이 있어요. 이 두 가지 패턴이 존재함을 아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음, 우리가 이제 중국 관광인, 관광객 증가 수혜주를 이번 달부터 봐야 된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많이 이야기해드렸잖아요. 구월 달부터는, 어, 비자 면제까지 있고, 그리고 시월 달에는 아펙이 열리고, 아펙에서는, 어, 시진핑 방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현재 한미 정상회담을 했고, 한미 정상회담 다음에는 한중 정상회담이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은 네, 우리 중국 관련주들을 봐야 된다라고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호텔, 카지노 이런 이야기 해드렸었잖아요. 근데 보시게 되면 이런 분야에서의 대장주는 롯데관광개발이었어요. 레포트도 아침에 롯데관광개발 많이 나왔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딱 세로선 딱 그어볼게요. 요렇게 딱 그어서 보게 된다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아까 보셨던 뭐 이수페타시스나 현대일렉트릭처럼 상단 교접형 패턴이었는데, 어, 이게 이제 팔월달 시장 조정 들어갈 때 얘가 깨지기 시작하면서 일부 후퇴 패턴으로 바뀌었죠. 아까 보셨던 산일전기나 변압기 산일전기나 아니면은, 어, 반도체 파크시스템즈처럼 일부 후퇴 패턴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네, 후퇴한 이후에 반전을 지금 모색하고 있는 차트로 전개되고 있죠. 롯데관광개발도 지금 카지노나 네, 이런 부분에서 일단은 되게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고, 아침마다 목표가 상향 레포트가 나오고 있는 종목군인데 불구하고 일부 후퇴예요. 그건 산일전기도 마찬가지예요. 이수페타도 마찬가지고요. 기업 내용 좋아요. 그런데, 어, 수급이나 순환매에서 아다리가 안 맞았기 때문에 한 템포 뒤로 갔다가 다시 전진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반면 어, 성공한 케이스도 있죠. 예를 들어 파라다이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단 교접이잖아요. 같은 업종, 같은 섹터예요. 그런데 이렇게 나뉜다니까요. 요거를 볼 줄 아셔야 돼요. 네, 요거를 아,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관심 종목이 이런 패턴에 해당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어, 어떤 식으로 전개되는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일전기나 이런 애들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안 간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않아요. 얘네들도 치고 나갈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당장 뭐 예를 들어 차트가 이런 식으로 밑으로 깨져 있고, 우리가 소위 주식을 공부, 차트 공부를 좀 어설프게 배운 사람들은 딱 봤을 때 어, 이십일선 깨졌잖아, 데드 크로스잖아, 이렇게 접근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갈 것 같거든요. 근데 가요. 나중에 한번 봐보세요. 근데 가요.
네, 근데 가요. 나중에 되면은 어느 순간 지금 오늘은 현대일렉이 잘 나가죠. 저 현대일렉 보유했다니까요. 네, 잘 나가죠. 근데 어, 현대일렉을 제끼는, 네, 제끼고 산일전기가 더 잘 나가는 순간이 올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앞단에, 앞단에 있었던 그 분위기랑 비교를 하자면 이런 구간인 거예요. 지금 산일전기가. 지금 당장은 이십일선도 깨졌고 데드크로스가 발생했고 주요 이평선이 깨져갖고 나빠 보이지만 치고 올라갈 때 어때요? 산일전기 대장이었죠, 이때. 네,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어, 딱 정해놓은 그 몇 개의 업종군들 있잖아요. 내가 사야겠다라고 정해놓은 거. 저 같은 경우는 변압기 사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전선도 사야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 중국 관련해서도 호텔 카지노 사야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근데 그 많은 종목군들 중에서도 우리 나라 증시가 박스권에 들어가게 되면서 어, 수급의 선택을 받은 것과 못 받은 게 양분되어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변압기 좋은 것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증시가 지금 코스피가 코스닥이 박스권이에요. 박스권이 왜 나옵니까? 제한적 매수세여서 박스권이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상승장이라고 한다면 그거는 제한적 매수가 아니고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해지면서 기관도 사주고 외국인도 사주고 하니까 상승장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웬만한 애들 다 잘 나가요. 조선주 달릴 때 다, 다 잘 나갔잖아요. 방산주 달릴 때 다 잘 나갔잖아요. 변압기 달릴 때 다 잘 나갔잖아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러면은 이때는 그냥 이렇게 구분되는 거 없이 거진 다 잘 나가요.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처럼 박스권 장세라는 것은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이 유동성이 되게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이 제한적 매수세를 갖고 올라가려고 보니 이 제한적 매수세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지금 현대일렉 선택. 그럼 현대일렉은 지금 아까 보셨던 것처럼 네, 상단 교접이 발생해요. 선택을 받았으니까. 하지만 선택, 지금 선택받지 못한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하단에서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 놈은 돌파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한 놈은 지지 테스트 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변압기고 같은 업종이고 같은 호황인데 불구하고 말이죠. 근데 이게 나중에는 이렇게 위에서 만나요. 나중에는. 왜? 어쨌든 시장은 박스 상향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고 저는 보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어, 코스피는 결국엔 삼천사백, 삼천육백 밴드로 진입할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쵸? 이야기하고 있고, 결국에는 이게 두 개가 패턴이 다를 뿐이지 이렇게 가고 또 만날 거라는 거예요. 왜? 이때도, 이때도 그랬거든요. 이때도 산일전기 그랬어요. 화장품도 그랬고요. 조선도 그랬고요. 네, 이 시장의 유동성이 제한적일 때, 매수 에너지가 제한적일 때는 결국에는 선택받은 애들은 상단 교접이고요. 선택받지 못한 애들은 하단, 하단 지지 테스트예요. 근데 이러다가 시장이 다시 유동성이 풍부해지기 시작하고 우상향 기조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렇게 만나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어떤 게 무조건 더 좋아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둘 다 투자하셔야 돼요. 두 패턴 다. 그래서 저희 브이아이피 분들께는 두 패턴 다 제가 설명드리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큰 틀에서 저는 이거 살 거예요, 이거 살 거예요, 이거 살 거예요 라고 섹터 이야기해드리고, 이번 주 안에 우리 목표한, 네, 포트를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완성해 봅시다 라고 하면서 팔 거 덜어내고, 네, 살 거 사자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무료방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네, 무료방분들 그, 이 브이아이피 저희, 제, 저한테 회비를 내고 브이아이피 가입 안 하셨더라도 기본적으로 이 정도 안봉 갖고 계셔야 순환매 투자를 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내가 내 주식은 왜 안 가지? 언제 가지? 근데 결국 이렇게 만날 건데, 이 만날 걸 모르고 투자하게 되면은 답답할 수밖에 없죠. 요거를, 그리고 이제 그 어느 순간 지쳐가고 팔잖아요. 예, 그러면 걔 갑자기 막 이렇게 올라갈걸요. 네, 요거 꼭 숙지해 주시고, 요 패턴 꼭 이해해 주시고, 예, 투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영상 더보기나, 예, 영상 하단에 댓글이나 링크 클릭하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입장하시면은 실시간으로, 예, 알아두셔야 될 뉴스, 찌라시, 그리고 저희 관심종목, 시험관 이런 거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놀러주시면 투자하시는데 훨씬, 네, 수월하실 겁니다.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